인사하세요.
안녕.
이름 자기소개해주세요.
채원이에요.
또요? 팀에서 무슨 담당을 맡고 있나요?
섹시?
섹시? 그건 제 담당이에요.
<laughs> 네, 뭐라고요?
그건 제 담당이에요. 딴 걸로 바꾸세요.
아니에요. 저는요, 그러면 뭘로 할까요? 저랑 잘 어울리는 거?
잘 어울리는 거? 큐티 정도는 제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언니가 뭔데 큐티?
<laughs> 저요? 저는 아이즈원의 뭐랄까 정신적 지주자, 정신적 지주자, 또 아이즈원에서 굉장히 중요한 핵심 인물을 맡고 있죠.
네. 원조 큐티세요? 지수요? <laughs> 갑자기? 네. 아, 그래요?
그럼요.
그러면 제가 큐티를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뒤에 저 친구는 지금 뒤에 저 친구는 뭘 줄까요? 오! 오, 섹시!
오! 만두!
오! 오, 섹시했어, 방금?
깜짝이야.
어떻게 했어? 방금, 지금 잠깐, 이거 섹시 포인트, 이거 포지션, 이거, 섹시 포지션, 나 이거 뺏길 것 같은데 어떡하지? 나도. 오늘은 반까.